이십 회 충청남도 장애인체육대회 출발은 이 사 년 구월 십육 일 서산시 장애인체육회.
제이십 회 충청남도 장애인 체육대회에 출전하는 선수단 여러분, 아, 정말 반갑습니다. 그동안 열심히 연습하고 또 연습하고 고생 많이 하셨죠? 네, 아마도 좋은 성적으로 다시 또 우리 해단식 할 때 또 기쁜 마음으로 만나게 되리라고 믿습니다. 아, 지난해, 지난번까지 우리가 삼 연패를 해서 영구 우승기를 아, 우리가 보관하게 됐습니다. 다시 금년에는 이십 회 체육대회를 통해서 사 연패에 도전하시는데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기왕이면 사 연패 우승기까지 거머쥘 수 있는 그런 좋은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러나 사 연패가 아니어도 좋습니다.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이 펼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안전하게 부상 없이 즐겁게 그냥 연습처럼 경기에 임하고 또 좋은 성과 최선을 다한 만큼 성과를 거두면 그것이 우승이나 다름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여러분 오늘 결단식을 통해서 더욱더 의지를 가지고 기왕이면 좋은 성과도 거두면서 좋은 또 성과를 통해서 우리 서산시의 위상을 높여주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좋은 성적 거두시면서 기왕이면 살 때 다시 한번 기대해도 될까요? <laughs> 예, 기대하겠습니다.